자, 이제 이천십사 년 삼월 교육청 B형 이십일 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이 문제는 약간의 추론만 해주면 충분히 문제 쉽게 풀 수 있으니까 어떻게 문제 접근을 고민 좀 해볼게요. 제일 먼저 첫 번째, 이 문제는요, f의 마이너스 x랑 마이너스 에프엑스가 똑같대요. 어, 그러면 얘는 지금 딱 보니까 원점 대칭함수다 이렇게 되는 거 맞지? 아, 그래. 얘는 원점 대칭함수가 되는 기함수구나. 이렇게 먼저 생각하면서 문제 풀어야 되고요. 자, 그 다음 보세요. 지금 문제에서 어, 일에서의 좌극한 함수값이 마이너스 일이래. 어, 그러면 이 상황을 보면서 내가 지금 뭐 할 수 있다? 그래프에다가 표현해 볼 수 있지. 그 다음 봐. 지금 얘는 일에서의 우극한은 지금 뭐가 나온다고요? 일이다. 이렇게 나와 있어. 자, 그런 다음에 지금 문제 모든 양수에 대해서 에프프라임엑스가 음수다 이렇게 나와 있으면 얘는 그래프에 대한 모양을 보여주는 거야. 결국 얘는 지금 문제에서 그래프는 무조건 양수에서 뭐 하고 있어야 된다? 감소하고 있다. 이렇게 되겠지. 자, 감소. 얘는 양수 구간에서 무조건 뭐 하고 있다? 감소한다라는 그래프의 모양을 보여주는 거야. 그 다음 보세요. 지금 문제를 봤을 때 y는 x와 한 점에서 만나냐, x축과 세 점에서 만나냐, 그 다음 f prime 알파가 마이너스 일이 되는 게 최소한 두 개는 있냐 물어보고 있으니까 결국 이 문제는 그래프를 그려나가면서 추론 과정을 우리가 거쳐보자 이렇게 될 겁니다. 그럼 제일 먼저 첫 번째로 우리가 지금 해야 될 것은 주어져 있는 조건들을 가지고 맞아떨어지는 그래프를 그려보는 거야. 자, 한번 해볼게. 제일 먼저 첫 번째 그냥 있는 그대로 그리세요. x축과 y축이랑 쓱 그어주고요. 문제 잘 봐. 어차피 원점 대칭이야. 자, 그런 다음에 일에서의 좌극한, 그 다음에 일에서의 함수값은 마이너스 일 되지. 그러면 찍어주자. 여기 딱 잡아가지고 얘가 지금 이제 일이야. 자, 일일 때 함수값이랑 좌극한이 뭐가 나온다? 얘가 지금 이제 마이너스 일 나올 거니까 여기다가 점을 찍고 여기가 일이 되고요. 얘가 마이너스 일이지. 그러면 그래프가 지금 이제 감소해야 돼. 양수 쪽에서 감소하니까 뭐 이렇게 감소할 수도 있고 이렇게 감소할 수도 있고 직선으로도 감소해 볼 수 있는 거 맞죠? 자, 그 상황들은 기억해야 돼. 자, 그 다음 보세요. 지금 문제를 보니까 일에서의 우극한은 얼마가 되는 거야? 일이 되는 거니까 자, 여기도 올리자. 우극한은 지금 이제 얼마 나온다? 일이다. 이렇게 만들어질 거니까 우리가 지금 좀 표시해주면 좀 지우고요. 일일 때는 지금 이제 우극한 값이 뭐다? 일이다 해서 여기다가 또 표시하자. 얘는 지금 이제 이렇게 비어 있을 거야. 그런데 양수 쪽은 감소해야 되니까 이렇게 떨어질 수도 있고 이렇게 떨어질 수도 있고 직선으로도 떨어질 수 있다. 그 생각들을 해줘야 돼. 그러면 내가 지금 이제 가능한 그래프 개형들 좀 그려볼게요. 자, 보세요. 제일 먼저 그래프가 이렇게 감소할 수도 있는 것 같지? 그렇구나. 자, 그 다음 봐. 요 그래프가 이렇게 떨어질 수도 있고요. 자, 그 다음 요때 또 뭐가 될 수도 있냐면 직선으로도 떨어질 수 있고요. 또는 이 그래프가 어떻게도 떨어질 수 있다. 요렇게 우리가 색깔 좀 바꿀게. 내가 지금 문제에서 이렇게 떨어질 수도 있다. 이렇게도 만들어질 수 있어. 감소만 해주면 돼. 됐을까지? 자, 그 다음 봐. 이쪽에서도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요렇게 감소할 수도 있죠.
됐니까지? 그 다음 내가 지금 또 어떻게도 그릴 수 있냐면, 자, 어떻게도 감소할 수 있다? 직선으로도 감소할 수 있는 케이스가 만들어질 거예요. 됐을까지? 그러면 요 그래프를 원점에 대해서 대칭이동시키면 문제가 끝나는 거 맞지? 그러면 그냥 우리가 좀 복잡하게 그래프를 그린 거니까 조금만 지우고요. 내가 지금 이제 대표적인 케이스 그리면서 이제 보기들을 보면서 문제를 풀 거거든. 잘 따라와야 돼. 자, 이제 그래프 개형들은 아, 요딴 것들이 있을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하면서 문제에다가 접근해주면 끝날 거야. 자, 조금만 표시할게. 이렇게. 자, 표시하고요. 자, 우리가 보세요. 자, 얘를 조금만 삐딱삐딱하게 됐는데, 자, 조금만 딱 그리자. 됐지 이제? 그러면 무조건 정해져 있어. 여기 있는 건 점이 찍혀 있고 비어 있을 거고 감소하고 있다. 됐어 이제? 그럼 제일 먼저 y는 x와 한 점에서 만나느냐 이걸 물어보니까, 자, 먼저 이렇게 합시다. 우리가 지금 이제 y는 x라는 이 그래프는 직선으로 원점을 지나가는 그래프니까 내가 표시해주면 이렇게 쓱 하고 가는 거 맞지? 어, 시댕구리 그래프가 좀 이상한데? 자, 다시 그릴게. 이렇게 쓱 가고 있는 그래프가 될 거예요. 그러면 원점 지나가는데 봐. 여기서는 어차피 얘가 지금 비어있을 거니까 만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이쪽에는 그래프가 무조건 감소하니까 이쪽에도 안 만날 거예요. 자, 그런데 원점 대칭이 될 거니까 얘는 무조건 누구는 지나갈 거야? 원점을 지나가는 그래프가 될 거야. 얘도 여기서 감소한다, 감소한다, 감소한다. 괜찮지? 그러면 얘를 원점 대칭 이동시키더라도 딱 어느 포인트에서만 만날 거야? 영 콤마 영에서만 만날 거니까 얘는요, 어디서만 만난다? 영 콤마 영에서 교점이 생긴다. 이렇게 해주면 이 문제가 끝나겠지 뭐. 괜찮죠? 그래서 내가 지금 그냥 대강 그래프를 그릴게. 우리가 지금 만약에 대강 그냥 그래프를 그려본다 치면, 자, 이렇게 직선 그리고요. 그냥 여기서 막 직선 그리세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러면 얘를 지금 이제 원점 대칭으로 할 거니까 요렇게 쓱 가가지고 얘가 지금 이제 여기에 이제 뭐 한다? 여기 딱 표시될 거고요. 그 다음 얘도 지금 원점 대칭되는 거 맞지? 그러면 요 점이 이렇게 가면서 원점 대칭이니까 얘가 지금 이제 마이너스 일이라는 점에서 여기 비어있어. 여기에 비어있고 얘가 지금 이제 어떻게 그려질 거다? 이렇게 쓱 하고 그려지면 얘가 원점 대칭 함수가 되면서 문제가 끝나는 거 맞죠? 됐어 이제? 자, 그래서 이 상황들을 기억하면서 문제 풀어주는데 y는 x와 몇 개 점 만난다? 무조건 한 점에서만 만나니까 기역은 맞아 떨어졌다는 얘기야. 괜찮지까지? 자, 기역은 맞아 떨어진 거구나 이렇게 생각하면서 문제를 풀어주면 끝날 거예요. 자, 볼게. 다시 우리가 지금 이제 기역은 맞는 거구나. 됐지까지? 자, 그 다음 니은 봅시다. x축과 세 점에서 만나냐? 그래. 무조건 원점에서는 만났어. 이제 포인트가 요쪽이 중요한 거야. 그럼 잘 봐. 내가 이제 그래프에서 우리가 무조건 뭐 해주면 돼? 감소해주면 끝날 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잘 보세요. 무조건 원점에서는 x축과 만나. 그런데 여기서 봐. 이 그래프가 만약에 이렇게 쓱 가면서 여기서 계속 감소하는 점근선이 생겼다 치자. 그러면 여기서도 이렇게 쓱 가면서 점근선이 생기는 거 맞지? 어, 그러면 이때는 교점이 몇 개밖에 없을까? 하나밖에 생기잖아. 물론 직선으로 내려가고 직선 가게 되면 교점 세 개야. 그 다음 이렇게 꺾일 거고요. 이렇게 꺾이게 되면 이때도 세 점이야. 그런데 요렇게 감소하면서 점근선이 생기는 상황이라면 얘는 지금 교점이 몇 개밖에 없을까? 하나밖에 없으니까 얘는 무조건 틀린 거야. 모든 상황을 다 만족시켜야 돼. 그러면 이제 디귿 봅시다. F prime 알파가 마이너스 일, 얘도 지금 이제 뭘 물어보는 거야. 그래, 얘는 기울기에 대한 얘기야. 결국 평균값 정리를 물어보는 거다. 이 생각 가지고 있어야 돼. 평균 정리. 그럼 친구들아, 기울기가 뭐가 되는 거? 마이너스 일 되는 걸 찾아야지. 그럼 니들 눈에 봐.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 되는 포인트는 딱 눈에 보이는 게 있잖아. 자, 보세요. 요 점과 요 점을 연결시키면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야. 그 다음 요 점과 요 점을 연결시키면 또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지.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질 수도 있고요. 그 다음 보세요. 또 그래프가 어떻게도 그려질 수 있다. 자, 그려볼게. 이렇게도 그려질 수 있어. 얘가 지금 이제 요렇게 요렇게도 그려질 수 있겠지. 그러면 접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 되는 게 여기 있고요. 여기도 존재할 거니까 최소한 두 개는 존재해. 여기도 있고요. 여기도 있으니까 최소한 몇 개는 존재해? 무조건 두 개 이상은 존재할 거야. 그런데 만약에 친구들아, 내가 지금 이렇게 직선을 쓱 하고 그리고 직선을 쓱 하고 그리면 마이너스 일 되는 포인트가 졸라게 많아지죠. 그래서 최소한 몇 개는 있다. 여기 영과 일 사이에서 하나 존재할 거고 마이너스 일과 영 사이에서도 무조건 하나가 존재한다. 자, 여기서 존재하면 반대쪽 얘도 원점 대칭이니까 존재할 수밖에 없는 거잖아. 그래서 최소한 몇 개는 존재한다? 두 개는 존재한다. 요 말은 맞아 떨어진 거예요. 정답 몇 번이구나? 기역과 디귿 사 번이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고, 얘는 지금 뭘 물어본다? 평균값 정리를 물어본다. 이 생각하면서 문제에 접근해줘야 돼. 알겠죠?